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그래서 그냥 이런 식으로 지나만 가게 된다면 갈까? 가자. 그래서 이렇게 다른 아이 만났을 때는 계속 목소리는 최대한 작게 해주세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니스트독 반려견 문화센터를 운영하고 있는 정우성이라고 합니다. 어니스트독 반려견 문화센터는 성남 분당구에 위치하고 있고요. 저희는 이제 유치원, 행동수정, 독피트니스, 보호자 교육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고, 5월부터 세인트 존스 호텔과 저희 어니스트독이 협업을 해서 제가 5월부터 교육에 나오게 되었고요. 오늘은 제가 이제 한 달 동안 세인트 존스 호텔에 와서 보호자님들하고 많은 상담을 해보니까 중복되는 내용들이 많고 하다 보니 영상을 만들어서 보호자님들께서 참고해 주시면 좋겠다는 생각에 오늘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웰츠 사료와 함께합니다.
<laughs> 지금부터 너무 잘하면 안 돼. 먼저 보호자님들께서 오시면 하네스를 많이 하고 오시는데, 반려견들은 직진성 운동을 하기 때문에 머리가 가는 방향으로 가는 게 더 훨씬 편해서 하네스를 하게 되면 등에 있기 때문에 그 전달을 확실하게 해줄 수 없고, 이제 목줄 같은 경우는 훨씬 더 보호자님의 의사를 정확하게 전달할 수가 있어서 목줄을 착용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얇고 넓은 줄을 쓰시면 미끄러지고 불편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건 추천을 해드리진 않고요. 그리고 이제 팁을 드리면, 줄을 쓰실 때는 아이가 옆에 섰을 때 왼쪽이던 오른쪽이던 편하게 줄을 잡으시고, 이제 내렸을 때 아이 어깨 높이쯤에 줄이 유지가 되게 해주시고, 이제 그 위치를 잡았을 때 매듭을 하나 매주시고요. 그리고 반대쪽 손에도 매듭을 하나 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매듭을 매주시는 이유는 아이를 가장 짧게 잡았을 때 이게 브레이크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힘이 센 아이들도 통제하기가 편하고, 그리고 줄 길이를 맞춰놨기 때문에 보호자님들께서 줄을 정리를 안 하셔도 그 위치를 쉽게 알 수 있어서 편하게 산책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일단 산책을 하게 되면 아이들이 그동안 산책을 되게 재밌어하고 했기 때문에 나가기 전에 많이 흥분을 할 거예요. 나오기 전에 흥분도를 조금 가라앉을 때까지 좀 기다려 주시고 진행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이들이 처음에는 공간이 바뀌기 때문에 먼저 대소변을 할 수 있도록, 냄새를 맡을 수 있도록 제공해 주시고, 아이들이 냄새를 맡고 대소변 할 때까지 쫓아다니지는 마시고요. 정해진 공간이나 아이가 평소에 하는 공간에 위치하셔서 잠시 기다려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대소변이 해결이 됐으면 그 다음부터 이제 정상적인 산책을 해야 될 텐데, 마음껏 이제 냄새를 맡는다든지 그런 거를 허락을 해주시면 스트레스가 풀린다 뭐 이런 생각도 맞긴 하지만, 이제 그거를 계속 유지해 주시면 아이들이 보호자님하고 같이 걷는 산책보다는 이제 혼자서 땅에 냄새만 맡고 하는 산책이 되기 때문에 의미 없는 산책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대소변이 끝난 후에는 보호자님하고 서로 이제 마주 보면서 생각하는 산책을 할 수 있도록 유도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산책을 나가시게 되면 아이가 이렇게 자기가 맡고 싶은 냄새라든지 이제 가고 싶은 방향으로만 가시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으시고요. 그래서 이런 관심도를 보호자님한테 끌어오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배우실 거는 아이가 보호자님하고 눈 마주침, 아이 컨택 하는 거 먼저 배워 보실 텐데요. 줄을 어떻게 당기고 이런 거보다 먼저 이런 아이 컨택 할 수 있는 행동이 돼야 이제 그 다음 교육하시기가 되게 수월하시니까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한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밖에 나오면 아이들이 외부 환경에 의해서 산만해지기 때문에 실내에서 먼저 아이 컨택 하는 거를 많이 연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풍년 앉아. 옳지. 먼저 간식이나 사료로 얼굴 쪽으로 유도를 해주시는데요. 자, 얼굴 쪽으로 먼저 유도하고 처음에는 이름을 불러주셔도 좋고요. 신호로 소리를 내서 관심을 끌어주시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풍년. 눈이 마주치면 하나 주시고요. 얼굴 마주치면 바로 하나 주시고요. 다시 얼굴 보면 주시고, 보상은 바로바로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앉아 앉아 해줬으면 지금 앉아 있잖아요. 지금도 이제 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기다려 주시는 게 되거든요. 그래서 엉덩이가 앉아 닿는 순간 바로 1, 2초 이내에 주셔야 정확히 자기가 어떤 행동을 해서 보상을 받는지 아이들이 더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그냥 바로 주시고, 이렇게 얼굴 쪽을 잘 마주보게 됐을 때는 간식을 얼굴에서 조금 점점점 멀리 멀리 했을 때 아이가 처음에는 간식을 보게 되거든요. 이러다가 조금 생각하는 시간을 주시고 이제 저와 눈이 마주치는 순간 주시면 돼요. 그래서 눈이 마주치는 순간 주시면 아이가 이제 아, 간식이 아니라 보호자님 눈을 마주치면 간식을 먹는구나, 좋은 게 나오는구나, 이렇게. 옳지. 자, 이제 이렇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간식은 가려주시고요. 간식을 가려주시는 이유는 계속 간식으로 하시면 그 다음에 이제 간식이 없으면 그 행동을 잘 하지 않으려고 하기 때문에 아이 컨택 행동이 된다 하시면 이제 간식을 가려주시고, 그냥 네, 이렇게 제 눈을 보면 바로바로 간식으로 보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앉아. 여기 봐. 그냥 옳지. 옳지. 어이, 잘하네. 지금도 보셨죠? 이제 조금 풍년이가 알아들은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이제 이렇게 되시면 밖에 나오셔서 아이들이 대소변 시간을 보내고 테이블에 앉으셔서 이렇게 진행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이동하면서도 앉아서 기다리면서 보호자님 눈을 쳐다보고 생각하는 시간, 생각을 만들어주는 시간을 너무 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조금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가장 보호자님들이 실수하시는 게 너무 급하셔서 계속 쳐다보지 않거나 하면 루어로 이제 간식으로 너무 유도를 하시기 때문에 그 다음 단계가 진행이 안 되는 경우가 대부분이신 것 같아요.
이제 요 정도 진행하시면 이제 아이가 보호자님을 쳐다볼 수 있고, 이런 상황이 나왔을 때는 아이가 어떤 냄새나 다른 친구들한테 관심이 너무 많아서 가고 싶다 그럴 때 방향 전환을 해주면서 다시 올 수 있게끔 자꾸 습관을 들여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한 3m에서 5m 정도 거리를 설정을 해주시고 왔다 갔다 하면서 방향 전환을 할 텐데요. 자, 이렇게 거리를 설정해 주시고 반려견하고 같이 이동해 주시는데, 지금 이제 냄새를 맡고 있죠. 그럴 때는 그냥 가자 하시고 제자리에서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가자 하셨으면 보호자님도 같이 가셔야 그게 가자가 되는 거예요. 자, 풍령 가자. 당겨주시고 스스로 오면 보상. 그리고 여기서도 풍령 가자 가자. 자, 기다렸다가 앉아. 아이컨택 되면 바로 보상. 이렇게 뭐 관심이 있는 거에 끌리면 바로 지금처럼 딱 끊어주시고 그냥 스스로 오게 되면 보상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보상도 최대한 멀리 말고 가까이서, 보호자님 가까이서 해주셔야 아이가 멀리 안 가기 때문에 최대한 가까이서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유, 잘했어. 가자, 풍령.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